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꾸준하게 삶에서 업을 지어가라. 목표를 하나 정해서. 하루에, 하루에 책도요, 한 페이지만 읽더라도 꾸준히 읽어보세요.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페이지를 읽습니다. 안 읽은 거랑 완전히 다르죠, 과보가. 과보가 달라요. 달라져 옵니다. 그래서 작은 거라고 소홀하지 마시고요. 은근히라는 게 제가 말씀드린 은근히가 너무 막 무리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티 안 나도 좋으니까 은근히 하는 듯 마는 듯 한데 하라는 거예요. 저 그거 먹은 거 같지 않은데 근데 은근히 먹어보세요. 자꾸 군것질 하는 게 은근히 먹는 거 아니에요? 아, 나 뭐, 아, 먹은 게 없는데 살이 쪄. 그런데 하루 종일 옆에 과자 봉지가 쫙 있을 수 있어요. 조금씩 먹은 거죠. 조금씩. 에이스 한 조각, 뭐, 몽쉘 하나, 뭐 이렇게. 나는 되게 조금씩 먹은 것 같은데 <laughs> 계속 먹잖아요. 그러니까 은근히 꾸준히란 거 느낌 오시죠? 몰아가죠, 결국. 결국 살로 몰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막 살이 찌, 살을 찌워야겠다. 어떻게 하시? 은근히 꾸준히 드시면 돼요. 은근히. 은근히, 그러니까 조금씩이란 말이죠. 영양껏 조금씩. 근데 꾸준히 안 멈춘다는 게 무섭습니다. 은근히와 꾸준히가 만나면 되게 무서워져요. 그런데 그게 몰아가는 거예요. 결국 딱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가지 않더라도 그 목표에 도달할 수밖에 없게 나를 몰아간다는 거예요. 제가 질 수 없게 만들어라가요. 이길 수밖에 없게 몰아간다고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다른 표현. 그러니까 몰아가시는 게 좋아요. 아, 난 모르겠어 하고 계속 먹는 거예요. 살이 찔려나 모르겠어 하면서 계속 먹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몰아가는 거예요. 나는 뭐 몇 킬로를 찌울 거야 이렇게 목표를 정하고 가는 게 아니라 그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찌지 않겠어 하고 은근히 몰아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은근히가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는 거예요. 꾸준히. 또 하고 또 하고 일어나서 또 하고. 그러니까 수련도 은근히 꾸준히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각 잡고 딱 하루 막 한 네 시간 하고 그 뒤로 안 하고. 왜냐면 별로 그때 한번 너무 무리하면 기억이 안 좋아요. 그래서 은근히 하라는 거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게 쉽게 자꾸 하면 가볍게 생각하니까 또 하게 돼요. 근데 한 번 너무 무리하잖아요. 네 시간 그러면 다음에 앉을 때 네 시간이랑 비교를 해요. 오늘 네 시간 못 할 것 같은데 그럼 안 해버려요. 근데 한 번 앉을 때 일 분 해봐요. 일 분은 할 거 아니에요. 핑계를 못 대니까 또 해봐요. 일 분 또 해봐요. 일 분 또 해봐요. 하루에 오다 가다 일 분씩 계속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은근히 꾸준히죠. 어떤 결과물이, 업이 익으니까 결과물이 익어간다니까요. 그걸 몰아간다고 하는 거예요. 딱 내가 원하는 결과 나야 돼 이게 아니라 그 언저리 좀 뭔가 대충 이런 일이 있을 것 같아 하고 몰아가는 거예요.
그게 공부 제일 잘 됩니다. 나중에 결, 기대 이상의 결과물이 몰아갔기 때문에 뭐 어떤 결과가 나와도 좀 기대 이상이거든요. 기대 이상이 자꾸 나와요, 결과물. 뷔페 가서 은근히 꾸준히 드시면 기대 이상으로 배가 불러요. 어, 갑자기 이렇게 막 은근히 꾸준히 술 드셔보세요. <laughs> 갑자기 훅 갑니다. 그러니까 기대 이상의 결과물이 나와요, 갑자기. 저도 이태원 가서 이렇게 한 잔씩 한 잔씩 주는 술을 받다가 멀쩡한 줄 알았는데 일어나려니까 휘청하는 결과물이 갑자기 찾아옵니다. 근데 그거 제가 만든 업이잖아요. 은근히 꾸준히. 그렇게 될 줄 몰랐죠. 정신 차리니까 막 바닥에 얼굴이 여기 있고 막 이래. 기대 이상의 과보가 나왔죠. 그게 별거 없어요. 막 나 오늘 막 갈 거야 하고 막 마시는 것도 아니에요. 은근히 꾸준히 계속 마시는 거에서 당할 자가 없어요. 그러면 공부도 반대로, 이건 부정적인 얘기들을 많이 들었는데 긍정적인 것도 그렇게 해보시라고요. 그러니까 한목에 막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바로 나가 떨어져요. 제일 무서운 사람이 계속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은근히 꾸준히. 한 듯 만 듯 계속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 할 때 너무 그렇게 힘들지 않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이 안 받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또 할 수 있을 때 문턱이 낮은 거예요. 또 해볼까? 또 해봐요. 그래서 제가 일일 일독 경전도요. 경전 하나 다 보시라 그러면요. 받아서 뒷면 넘겨보고 질리세요. 이걸 언제 봐? 근데 딱 에이포 한 장으로 딱 받아요. 그럼 해볼만 하죠. 만만하잖아요. 한 줄만, 하루에 한 줄만 읽으세요. 한 줄씩만 읽어도 일 년이면 그거 다 볼, 몇 번은 볼 거 아니에요. 한 줄만 읽으세요. 하늘이 명령한 거를 본성이라고 한다. 이거 아시면 됐죠 뭐. 왜냐하면 그 일일 일독 경전은요. 한 줄, 그 한 줄을 정확히 알면 전체를 아는 셈이 되는 그런 문장들 모음이에요. 그래서 문장이 조금이라도 지루한 문장들은 다 빼버렸어요. 딱 문장 하나하나에 되게 밀도가 높은 문장들만 엄선했다고요. 그러니까 그 한 문장을 이해하면 꽤 많은 정보가 들어있어요. 그 압축 파일 같은 거예요. 내 뇌에서 풀리면 되게 정, 많은 정보가 들어있다는 거 아실 거예요. 한 문장에. 하늘이 명령한 걸 본성이라고 한다. 이거 얼마나 많은 정보가 압축돼 있습니까? 벌써 하늘이 있고 하늘이 명령을 한다, 한다는, 하는 존재고 그 명령어가 있어야 되고 또 본성이라는 건 우리 마음 안에 입력돼 있는 원리고 이게 결국 같은 거고 막 이런 하늘과 내 마음은 또 무슨 관계고 그거 하나 가지고도 질문 뽑으면 엄청나겠죠. 그러니까 하루에 한 줄만 읽으시고 이걸 모든 걸 한 번에 뽑아내려고 하지 마시고 한 오 분 정도만 가볍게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어차피 N회차 관람할 거잖아요. 어차피 또 볼 거니까 이번에 볼 때는 뭐 음향에 신경 쓰고 보고, 다음 볼 때는 뭐 영상에 보고, 다음은 뭐 대사에 집중해 보고, 볼 때마다 포인트를 바꾸면 되니까 이번에 볼 때는 하늘의 명령이라는 거에 좀 더 포인트 줘보고, 다음에는 뭐 본성이라는 거 한번 더 생각해 보고, 한, 한 문장 읽을 때도 그렇게 한 오 분 정도만 사색의 시간을 가져보시라는 거예요. 꼭 오 분만 하시라는 거 아닙니다. 딱 하다가 오 분, 어, 오 분 됐네요. <laughs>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육 분 할 뻔했네. 이렇게 하시라는 게 아니라 오 분 언저리만 계속 하시면 달라져요. 하루하루 이런 고민을, 이런 철학적 고민을 매일 오 분 이상 했다는 거잖아요. 막 이게 달이 다르고 연이 다르죠. 과보는 분명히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무조건 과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로 삶을 딱 기획하고 몰아가라. 제 말씀 진짜 이거는 제가 이십 년 지도해보고 말씀드리는 거 그냥 막 지르는 게 아니에요. 학당을 멀리하거나 공부가 이제 안 되시는 분들 딱 만나보면요. 다시 돌아가 있어요. 이런 루틴을 안 밟았다는 티가 나요. 이렇게 밟고 있는데 어, 학당하고 멀어지거나 이런 진리랑 멀어지는 삶이 오지 않아요. 절대. 이런, 어, 학당에서 이런 말하는 게 뭐 의미가 있나? 이런 건요. 하루에 오 분이라도 마음 챙김을 안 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안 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강의도 안 듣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안 듣다 보면요. 에고가 하던 대로 하자고 몰아가는 게 에고예요. 우리 무의식이 온몸으로 우리를 하던 대로 하자고 끌어갑니다. 이게 무지아집의 작용이거든요. 하던 대로 하자고. 우리 운동해도 똑같지 않을까요? 며칠 나가봤어요. 온몸에서 뭐라고 할까요? 살던 대로 살자. 아니 뭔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지금 하루에 한 시간씩 막 두 시간씩 미친 거 아니야? 이러다 죄 받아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엉뚱한 생각이 나면서 뭔 말이라도 해서 나를 몰고 가려고 한다니까. 돌아가자고 한다니까. 돌아가자고. 관성의 힘 같은 게 작용해서 돌아가자고. 근데 오 분인데 그러면 애매하단 말이에요. 무의식도. 오 분이면 뭐 하든가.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오 분 하는데 그래서 야 이것도 안 하면 진짜 그게 죄받아 이러면 명분이 딱 서죠. 오 분인데 하지 말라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이제 그 오 분이요. 생을 바꿉니다. 지켜줍니다. 여러분을 진리 안에 살 수 있게 지켜줍니다. 이거 안 하신 분이 반드시 벗어나 있어요. 그 장에서 나가 계세요. 오랜만에 만나서 딱 상태 보면 알잖아요. 꾸준히 해오신 분이냐 아니냐 바로 티나거든요. 왜냐, 그, 그 사람의 삶을 지배하는 마음의 세계를 지배하는 법이 바뀌어 있어요.
다시 탐진치와 불안과 두려움, 그 육남매 반대, 딱딱함, 집착, 결핍, 부정적 이런 게 딱 그 사람 삶을 지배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보시면 알 거예요. 공부하다가 보면 더 잘 보여요. 내가, 내가 이제 육남매로 내 삶의 기본법을 삼으시면 다른 법계분을 만나면 되게 충돌이 나거든요. 그래서 모를 수가 없어요. 한마디 한마디가 다 거슬러져요. 그런데 공부했던 도반이 그러고 있으면 충격적이죠. 완전히 낫구나. 근데 공부 완전히 안 하는구나, 낫구나, 세상에 완전 끌려갔구나 이렇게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오 분을 안 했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오 분을 안 했구나. 왜냐면 오 분만 했어도 감이 유지됐을 텐데 감 완전히 잃었구나 이거예요. 감을 완전히 잃었구나. 감을 완전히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라는 거예요. 최소 오 분이란 건요, 그냥 현상 유지하자는 거예요. 발전하려면 사실 오 분 이상 하셔야겠죠. 다만 오 분만 꾸준히 하셔도 현상 유지는 된다는 거예요. 현상이라도 유지하고 있어야죠. 그래야 또 도약의 기회가 오죠. 최소 현상 유지. 잘하면 오 분씩 하는 중에 또 발전도 할 수도 있는 거고. 역량이 되면 오 분 시간에도 발전도 하죠. 다만 처음에는 현상 유지 정도가 될 거예요. 그래도 이걸 현상 유지라고 무시하고 안 하시면 완벽하게 퇴보합니다. 그래서 장에서 완전 벗어나 있습니다. 진리의 장에서 벗어나 계실 거예요. 많이 봐서 그래요. 그런 분들을 많이 봐서 안타까워서 그분들이 오 분씩만 하셨으면 어땠을까? 학당 강의 더 뭐 길게도 안 보고요. 오 분. 일 분짜리 하나만 계속 봤어도 어땠을까? 매일. 다르시겠죠? 그래서 오 분도 길다 할 수 있게 오 분만 만약에 꾸준히 투자하시면 오 분씩만 딱 주무실 때 생각해 보세요. 오늘 안 한 거 있나? 오 분 운동 빨리 일어나서 오 분간 뭐라도 하고 주무세요. 뿌듯할 거 아니에요. 푸시업이라도 하고 주무시면, 제자리 뛰기라도 하고 주무시면 음, 오늘, 오늘 일과 채웠다. 왜냐면 그날은 또 그날의 보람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는 보람 말고요. 그날의 보람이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는 그날을 사는 거니까. 그날 그 동그라미 다 쳤을 때의 보람이라도 느끼시라는 거예요. 나 동그라미 다 쳤어. 오늘 루틴 해야 될 거 다 소화했어. 이 공부책 하라 그러면 재미없으시겠죠. 유튜브 시청, 뭐 쇼츠 세 시간 보기 이런 거, 아 이게 된다고? 하고 딱 시계 보면 세 시간 지나 있고 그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거 이런 거는요. 그냥 뇌를 빠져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쇼츠 같은 게 짧게 계속 새로운 영상이 나오잖아요. 우리가 딱 바로 도파민 중독돼서 빠져나오면요. 여기서 빠져나오기 힘듭니다. 한번 빠져들면.
딱 돌리든가 뭘 해야 돼요, 지금. 이 상태로 가면 이 상태에서 아, 그만 봐야 되는데로는 그냥 양념이죠, 그건. 더 재밌죠. 그만 봐야 되는데 어 그러면 더, 더 봐야겠다. 시간이 없다는 거는 더 몰입해야겠다. 이런 거밖에 안 돼요. 그냥 딱 행동을 취해서 덮어버려야 되잖아요. 꺼버리든가. 그러니까 살짝만 맞들여도 쭉 끌려가는 게 있는 반면 우리 이런 공부는 그래도 한 그 좀 재미가 막 있다고 보기 힘드니까 일단 오 분씩이라도 제가 권장하는 거고, 만약 이 공부도요, 재미 붙으시면요, 아까 그 쇼츠처럼 쭉 빠져듭니다. 오 분만 하겠다고 앉았다가 어, 금방 한 시간 됐네. 오늘 너무 무리했네. 막 이렇게 할 정도로 이런, 이런 일도 일어납니다. 만약에 호, 오 분 호흡을 마음 챙기면서 하셨으면 한 오 분 정도는요, 참나만 바라보기로 한 오 분 하셔도 좋죠. 이뭣고 상태, 완전 호흡도 모른다 해버린 상태로 한 오 분 있어 보시면 정신이 리셋됩니다. 우리가 대승적인 삶 지향하잖아요. 이렇게 살다 보면요, 탐진치 묻어요. 탐진치라는 게요, 도파민 중독처럼 우리가 좋은 일로 핸드폰 봤다가도 중독될 수 있죠. 탐진치를 쓰면요, 중독이 돼요. 도파민 중독이에요. 탐진, 탐진치 중독이. 그러니까 막 더 자극을 바라고 쾌락을 바라게 돼요. 그러니까 그 오늘 하루에요, 좀 마무리 지을 때 밤에는요, 좀 완벽하게 모른다고 하고는 오 분이라도 참나 바라보시면서 모든 걸 한번 다 놔보시는 게 필요해요. 리셋을 시켜야 되니까. 탐진치를 한번 리셋시켜야 돼요. 폰도 느려지죠. 컴퓨터도 쓰다 보면 느려지죠. 그러니까 하루 썼단 말이에요. 그럼 의식이 뭐가 때가 끼었다는 얘기예요. 때가 많이 껴요. 리셋을 한번 시켜주셔야 돼요. 중간중간 우리가 정신 차리기로 가볍게 이제 그 컨트롤 알트 델 잠깐 잠깐 눌러주는 부팅을 쓰신다면 주무시는 것 자체가 그냥 그 콜드 부팅이라고 완전히 껐다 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 잠자는 것 자체도 그래서 자는 겁니다. 완전히 리셋했다가 다시 태어나서 다음 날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런데 그 전에 탐진치를 비우는 작업을 좀 해주는 거예요. 잠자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 참나각성으로 지울 수 있는 업장들을 좀 지우자, 이런 마음으로 한 오 분이라도 일과 중에는 잠깐 잠깐 정신 차리는 걸로 버티셨다면, 어, 또, 또 대상에 대한 몰입을 많이 하셨다면 주무시기 전에는 완벽하게 나에 대한 몰입, 참나만 바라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시면 탐진치를 좀 끊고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매일 쌓여가요. 그래서 계속 탐진치에 더 끌려가는 삶이 이제 자꾸 펼쳐집니다. 아, 내가 많이 탐진치에 오염됐구나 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깨어서 산다고 살았는데도 오염이 되는구나. 당연히 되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깨어있다고 해도 핸드폰 중독 피하기 힘들듯이 그럼 한 번씩 꺼야 되잖아요. 핸드폰을. 마찬가지로 마음을 한 번씩 꺼보셔야 돼요. 그래야 살아납니다. 다시 본래의 상태로 돌아옵니다. 맹자에 보면 맹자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야기를 기운, 기른다 그래요. 밤의 기운을 기른다 그러는데 밤의 기운의 특징이 그걸 말하는 거예요. 완벽히 세상이 어둠에 빠졌다가 다시 살아나는 기운을 말해요. 그러니까 야기라고 하는데 새벽 기운이에요. 새벽 기운. 음이 극에 이르렀다가 양기가 다시 돌아올 때. 이게 우리가 완벽하게 잠에 들어갈 정도로 모든 거를 내려놨는데 의식은 다 깨어있는 상태랑 통해요. 한번 리셋시키란 얘기예요. 그래서 맹자는 우리가 잠을 잔다는 게 밤에 완전 깊은 이제 음기가 완벽하게 이제 한 해의 그 겨울처럼 밤이 왔다가 다시 봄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때 음기가 완전히 지배했다가 우리 삶을 어둠이 지배했다가 탁 다시 양기가 치고 올라오잖아요. 곧, 그때의 기운을 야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뭘 말하냐면 사람 양심이 그날 탐진치로 살다 보면 다 죽잖아요. 그런데 자고, 자고 리셋이 되면 다시 양심이 올라온다는 거예요. 양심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야기를 기르란 말이 맹자의 일관된 어떤 철학과 이어집니다. 맹자가 이런 말 했잖아요. 저 산에, 산에 나무가 원래 없다고 사람들이 말하는데 어떤 벌거숭이 산이 있나 봐요. 그 산에 나무가 없다고 하는데 없기는 날마다 새싹이 자라는데 사람들이 베서 없다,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막 정신이 없고 늘 두려움, 불안에, 우울함에 빠져 살고 탐진치에 지배받고 있다고 말하지만 사실 우린 잠만 자도 하루 지나면 새로운 양심이 올라오는데 너가 계속 짓밟고 쳐내고 있는 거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 내가 양심을 기죽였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른다 하고 에고가 힘을 좀 빼보시고 꼭 그 야기라는 게 밤에만 느끼는 게 아닙니다. 지금도 리셋시키면 다 그게 약인 거예요. 리셋만 시키시면. 지금도 탐진치 모른다, 이름도 모른다 하고 탁 하면 정신이 아주 일신됩니다. 그게 아침 기운인 거예요. 밤에 고민 많았는데 일반인도 이거, 이거 압니다. 남하고 싸웠거나 기분 진짜 더럽고 나쁜 거, 나쁜 일이 있을 때요. 일반인이 하는 명상법이요. 주무시는 거예요. 자고 깨면 기분이 더 나아요. 왜? 무의식에서 한번 탁 정화하고 나왔거든요. 명상 효과가 있어요, 잠은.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대낮에 그냥 맨정신으로 하는 거예요. 그 잠자는 효과를 내는 겁니다. 즉 리셋을 시키는 거예요. 탐진치, 좋다 싫다 모른다 해버리고 참나랑 함께 잠깐만 머물면 안에서 힘이 확 올라옵니다. 양심. 그게 약이 딱 새벽 기운이하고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공, 맹자가 야기 얘기한 거는 일반인도 다 알, 야기를 기르고 있기 때문에 얘기한 거예요. 누구나 본능적으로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잠을 자는 행위 자체가 야기를 기르는 겁니다. 밤 기운. 그래서 다시 양심이 올라오는 그 기운을 기르고 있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자고 나면 더 나아. 소생해. 뭔가 마음의 힘이나 그러면 그게 야기를 기른 거예요. 그런데 이걸 의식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은 지금 이 순간 바로 할 수 있는 거예요. 밤이건 새벽이건 상관없이 낮이건. 껐다 켜는 거예요. 껐다 켜는 기운을 야기라고 하는 거예요. 껐다 켜라. 의식을 껐다 켜라. 무의식 아래로 확 집어 던졌다가 다시 꺼내봐라. 정화돼 있을 것이다. 뭐 육남매 육바라밀이 확 발동돼 있을 것이다. 육남매 육, 육바라밀이 발동하는 마음이 약인 겁니다. 고요함에 극에 이르렀을 때 이게 다시 발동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오 분 마음 챙김 꼭 합시다 했는데 그 오 분은 그래도 각 잡고 하는 게 오 분이라고 했을 때 찔끔찔끔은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 계속 리셋을 시켜주셔야 돼요. 찰나, 찰나라도 눈 똑바로 뜨기, 찰나 찰나. 일할 때 눈 똑바로 뜨기. 흐릿해지면 정신 차리기. 모른다, 괜찮다 한 번이라도 탁 말하면서 각성시키기. 이런 거는 수시로 해주세요. 더 은근히 해주세요. 수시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나마 오 분은 그래도 각 잡고 하는 거잖아요. 은근히라고 해도. 더 은근히 일상에서요. 하는 듯 마는 듯 계속 해주세요. 그러면 이게 다 좋은 업이 됩니다. 계속 리셋을 시켜가면서 쓴 거잖아요. 마음을 쓰되. 그거는 분명히 다릅니다. 과보가. 그러면 큰 근심 걱정에 덜 빠져요. 사소할 때 계속 잡아주니까. 일이 작을 때 계속 리셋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이 커질 게 막아지죠. 그나마. 넌 그렇게 힘든 상황인데 어떻게 멘탈 지키니? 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나는 뭐 큰 거 한 거 없는데 그냥 꾸준히 몰라 했을 뿐인데 이런 얘기 듣고 이렇게 본인이 놀랄 때 옵니다. 분명히. 아, 그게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일반인은 못 버텨 라고 말할 정도로 큰 일에서도 효과를 발합니다. 뭘 크게 안 해도 은근히 꾸준히 깨어있으려는 노력이 있었다면. 이걸 삶에서 느껴보세요. 제가 막 약만 파는 것 같으니까. <laughs> 후기를 올려주세요. 후기 보고 사잖아요, 우리가. 진짜예요, 막 이런 후기. <laughs> 진짜 저도 안 믿었는데 뭐 머리털이 다시 나요, 막 이런 거. 저도 후기 막 보면 <laughs> 진짜야? 막 이래. <laughs> 머리가 다시 하얘졌어요, 막 이런 거.